철과 불과 혼돈의 시대의 열기가 가라앉고 마녀들이 구워낸 달콤하고 바삭한 피조물들이 세상에 가득하니 그 중에서도 가장 빛나고 고결한 소울잼을 지닌 다섯 쿠키들의 등장은 마치 구원과도 같았다. 고귀한 지혜와 강렬한 힘에 쿠키들이 모여들고 영웅들은 왕이 되어 쿠키 문명은 대부흥의 시대를 맞는다. 하지만 찬란했던 시절도 잠시. 어둠을 자처하는 자의 등장으로 땅엔 쿠키들과 어둠 마녀 쿠키는 감쪽같이 자취를 감추었다. 영웅들을 잃은 쿠키 백성들은 수일을 고군분투했으나 끝없이 밀려드는 어둠의 케이크 괴물들을 당해낼 수는 없었다고 한다. 찬란했던 쿠키 문명은 천천히 쇠락의 길을 걷게 된다. 그 후 오랜 시간이 지나고 달콤했던 고대의 문명도 영웅들의 서사시도 잊혀져 가던 때에 외딴 오두막 작은 마녀의 허름한 오븐 속에서 아주 평범하고도 용감한 쿠키가 눈을 뜨게 되는데.